잔치해주고 싶어서 못 견디시는 하나님.
아멘.
얼른 써. 그거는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은 잔치, 상급, 보상.
아멘. 아멘.
아예 이런 걸 해주고 싶어서 한마디로 응답.
아멘.
해주고 싶어서 못 견디는 겨.
아멘.
어떻게 하면 성도님들에게 뭐를 줄까?
아멘.
아, 근데 맨날 말씀만 하시고 왜 안 들어와요? <laughs> 또 그 소리가 들렸디야.
아멘.
야, 하나님은 귓구멍이 어떻게 생겼길래 잘 들으셔. 또 누가 그래고 있네. 그러지 바로. 하나님을 그렇게 대면 안 돼요.
아멘.
하나님은 아예 완벽하신 분.
아멘.
그렇게 알아야죠. 하나님은 여기 있는 모든 사람을 완벽하게 해주신다.
아멘.
그러면 뭘 좀 줘야지 그래. 주려고 해다가 말고. 아, 마른 게 아니고 주기는 다 주는데 받는 사람, 받을 때 고를 때가 있지 잘 못 받아. 하나님은 나가기는 천국에서 계속 내보내는데 본인들이 잡지를 못한다.
아멘.
그거는 뭐냐? 첫째 마귀가 빼앗고, 두 번째는 마귀가 녹인다.
아멘. 아멘.
그렇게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천국에 있는 것은 완벽 그 이상 없는 것이 없다.
아멘.
아멘.
여기서 만약에 1,000억을 원한다. 천국에는 1,000억짜리는 어느 정도냐면 길바닥에 돌멩이도 1,000억은 더 된다. 이렇게 알으면 돼요. 길바닥에 돌멩이 있잖아. 그게 황금으로 다 되어 있어.
아멘.
그래서 그건 아무것도 아니요.
아멘.
그러니까 그런 줄 알고 그거를 안 받는 것도 아니지만 못 받는다.
아멘.
왜? 믿음이 개떡. 아니, 우리한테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어떡해요? 또 누가 그랬네.
본인이 개떡인 건 또 잘 몰라. 내가 믿음이 얼마나 좋은데. 그렇지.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아, 얘 믿음이 좋은 줄 아는데 그게 아니요.
아멘.
사람들이 좋아한다. 그게 믿음이 아니다.
아멘.
믿음을 어떻게 하라고 했어? 하나님 믿습니다. 그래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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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라 그랬잖아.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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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요거를 숫자를 세서 믿음을 키운다.
아멘.
1000번 한 사람, 1억 번 한 사람. 그래서 오늘부터는 어떻게 기도를 했냐면은 하나님 믿습니다. 기도는 아멘 보따리 넣어 주세요.
아멘.
요걸 한 번씩만 해래매. 그러면 그냥 아멘 생각만 한 것도 다 거기 들어갈 거라고. 그리고 또 믿음이 일단은 자라야 응답을 쉽게 받는다.
아멘.
요 말은 뭐냐? 생각만 해도 들어오는 거요.
아멘.
생각을 안 했는데도 들어와.
아멘.
믿음이 크다. 이 사람은 기적 생성 계속.
아멘.
기적 생성이 생각을 안 했는데 근데 이게 왜 들어온 거요? 뭔지 알겠지? 그 말이. 그게 본인은 몰라도 속사람이 기도, 하나님의 영들이 기도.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이 너 부동산 사. 아, 부동산을 어디다 쓰려고 자꾸 사라고 그래요? 돈도 뭐 그냥 그런 것 같은데 그래도 사. 그게 뭐냐? 본인의 기도는 0%,
아멘.
하나님 영들의 기도 더하기 속사람 기도 100% 이렇게 되면 저절로 부동산 막 들어온다.
아멘.
한 개 사고 마는 게 아니고 하나 사고 또 사고 하나 사고 또 사고. 그 나중에 만약에 그런 음성이 들리잖아. 부동산 사.
어떤 때는 부동산 이렇게 글씨가 쓰일 때도 있고 음성이 부동산 이렇게 들릴 때도 있고, 그럴 때는 내가 잘못 들었나? 잘못 봤나? 이거 부동산이 나왔네? 그럴 때는 기나가나 사지 말고 확인을 꼭 하라.
아멘.
기나가나 하면 실수할 수가 있어. 누가야? 마귀가 이끄는 경우. 그게 뭐요? 우상숭배 마귀, 센 조상 마귀가 돈을 주는 경우도 있다. 그런데 안 믿는다고 다 우상숭배 마귀가 아니고, 교회 안 다닌다고 다 센 조상 마귀가 아니고, 아예 교회는 안 가도 조상들이 쌓아놓은 복, 그거를 받는 경우도 더러 있다.
아멘.
부모들이 아예 하나님을 지극정성, 그 정도 하나님을 마음을 기쁘게 해드렸던가. 그럴 때는 저절로 자녀는 부동산 왕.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데 부모들이 그렇게 하고 돌아가신 사람이 여기 이렇게 쓱 보니까 별로 없어. <laughs> 그거 뭔지 알겠어? 나 언제 부동산 사라고 하실라나 나 잘 모르니까 미리 받아볼까? 나 부동산 사라고 할 때가 가까이 오고 있나요? 그거는 본인의 복을 쌓아야 산다. 그냥 하나님 복 줘요 이래갖고는 잘 안 되고, 하나님 부동산 복 강력 맡겨요, 요거를 쓰랴. 그러면 잘하면 7, 8개는 살 수 있다.
아멘.
부동산 강력 맡겨요, 그렇게 쓰라. 안 그러면 부동산이 안 들어와.
아멘.
저 누구요? 한 집사님 졸지 말고 얼른 써요. 부동산, 저 부동산 왕 되는 방법 알려주는 거요.
부동산 많이 사고 싶은 사람 있잖아. 10개, 20개 이렇게는 너무 사지 말고 잘못하면 나라에 뺏긴다. 그렇게 사지 말고 최하가 4개, 많으면 7개. 어떻게 쓰라 그랬어? 하나님 부동산 강력 맡겨요. 부동산 몇 개는 있으면 신경 안 써도 비 오는 날 노가다 뛰러 안 가도 그 부동산에서 돈이 나오잖아. 아이고, 부동산 관리하기 힘들어요. 그런 사람은 부동산을 사지 말고 아예 현차를 묶어놓던지, 또 때로는 그런 걸 안 살려면 보석을 사서 묶어놓으면 그것도 돈이 많이 나온다. 어떻게 나오냐? 보석은 계속 오른다. 그렇게 알으면 돼요. 부동산 아우 지겨워. 아이고 그거 맨날 수리공사 전기공사 아이고 사람들이 자는데도 불러요. 그럴 때는 어떻게 했냐? 사람을 써라. 뭔지 알겠지? 그렇게 해서 하는 거지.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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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낮으로 네가 다야. 이렇게 안 하신다.
아멘.
부동산 강력 맡겨요. 최하가 4개인데 종이 한 개가 한 개씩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지금 계획하신다.
아멘. 아멘.
그러면 몇 장 써야 되겠어? 4장은 최소로 써놔야죠. 여기다가 써놓고 가. 그러면 하나님이 주고 싶어서 애기에게 아예 좋은 거 주고 싶은 게 누구요? 하나님.
아멘.
부동산도 주고 싶어 하신다. 누가? 아빠가. 아빠가 퇴근해갖고 오실 때 손에 뭐 들고 오면 애기가 아빠! 그거 뭐요? 나 줄 거요? 이러고 있잖아. 그게 뭐냐면은 아빠는 손에 들고 갈 때에 가장 마음이 뿌듯하다. 그게 아빠요.
아멘.
아빠는 뭐, 효도야.
그렇게 반하는 게 아니다.
아멘.
선물을 주란 게야.
아멘.
무슨 선물? 아예 그냥 부동산 왕.
아멘.
부동산 왕도 쓰나요? 써도 돼요. 하나님 부동산 왕. 이름은 안 써도 거기 그 자체가 이름이 있으니까, 본인들의 이름이 있으니까 부동산 왕, 부동산 강력 맡겨요. 이렇게 해주면, 그렇게 쓰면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부동산을 맞춰서 주시든지 현찰 아니면 보석. 뭔지 알겠지? 그렇게 중요한 오늘 선물.
아멘.
그게 뭔지 알아? 하도 이단이라고 그랬걸래. 야, 그러면 이단 아닌 거 할게 봐라. 니네가 그거 설교 듣고 와서 얘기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대요. 하도 2단에 3단에 7단에, 아이고 어떤 사람은 10단까지 올려놓더래네. 그래서 그렇게 안 되려면 어떻게 하냐. 하나님 변두리 거를 전하셔요. 누가 그렇게 얘기해줘서 아니, 알았어 알았어. 야, 변두리는 뭐를 전해야 되냐. 아, 이 다른 거 없어요. 돈 준다고 하면 돼요. 그래더리야. 그래서 돈 준다고 하려니까 뭐를 주나 하고 보니까 부동산이 생각이 났대. 하나님께서 오늘 부동산 아예 천국에 통장에 넣는 것처럼 부동산 자체를 계획 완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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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여기 있는 사람들 부동산을 다 주신다.
아멘.
나는 관리 힘드니까 현찰로 주셔요. 그럼 현찰로 주고, 나는 저 보석으로 줘요. 그럼 보석으로 줄게. 그렇게 알아라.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아멘.
기도하겠습니다.